안녕 얘들아. 이제 몇 번이야? 4번이지? 6회 4번. 자, 3차함수 fx와 실수 t에 대해서 곡선 y는 fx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 요 t는 뭐야? 결국은 y절편이네. Y절편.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그래프가 움직인다라는 거지, 그지? 아, 얘하고 얘의 교점의 개수를 t라 그러네. gt라 그러네. t에 따라서 y절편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옳은 것만 고르시오. Fx가 x세제곱이래. 그럼 어떻게 되니? 요렇게. 이게 y는 x세제곱 그래프잖아. 그 다음 또 요런 그래프가 있을 거고, 그지? 요 극대극소 다 가지는 게 있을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또 뭐 요렇게 가는 놈도 있을 거고. 보통 이 세 가지 종류가 되는 건데, fx는 x세제곱 얘잖아. Gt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항상 요렇게 가겠지. 그지? 그럼 교점이 항상 한 개지. 그래서 gt는 뭐가 돼? 1. 그래서 맞아, 얘는. 그지? 그 다음 3차함수 fx에 대해서 g1은 2면 g1은 2가 되는 거 얘 말고 아무것도 없네. g1은 2면 어떻게 돼? 요렇게. 아니, 물론 이제 음일 때 요런 경우도 있겠지. 요런 경우도 있겠지, 그지? 음일 때는. 얘도 마찬가지잖아, 그지? 자, 요렇게 요런 경우도 있겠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지? 요런 경우도 있겠지. 마이너스 x 플러스 d. 두 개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면 g1은 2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지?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거지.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거지. g1은 2야, 그지? 아, 교점의 개수 2구나. gt는 3인 t가 존재하니? 당연히 존재하지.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그지? 얘도 봐. 하나, 둘, 셋. 당연한 소리. 자, 됐니? 그렇고 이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자, 이건 0까지는 성립하는 거야, 얘들아.
자, 우리가 좀 약간은 우리가 stupid 하다면 GT가 상수함수이면 3차함수 fx의 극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 맞네. 그렇게 하면 GT가 상수함수라고 이거 딱 해놔놓으니까 이걸 가지고 답을 다는, 아이, 기역하고 디귿하고 같은 질문이 어딨어. 관련이 있으면서 우리를 갖다가 이제 뭐야, 좀 혼란스럽게 한 거지. 근데 잘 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요렇게 돼 있는데 좀 그래프가 만약에 요렇게 돼 있어. 근데 하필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지나가. y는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t가 지나가. 그다음에 y는 fx야. 뭐 소위 말하는 변곡점을 지나간다고 보면 돼. 접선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다 보면 꼭 이렇게 극대극소가 없을 때도 상수함수가 되지만, 봐. 이렇게 돼도 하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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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나란 말이야. 이제 예를 들면 얘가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예를 들면 3x제곱, 아, 요렇게 돼야 되겠구나. 미분을 치면 1이 돼야 되니까. 자, y prime은 3x제곱 마이너스 1 하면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나오잖아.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나온다고. 알겠니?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0,0. 그리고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얘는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요런 경우 생긴다라는 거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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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제 뭐 예를 들면 요런 게 있다라는 거고, 그래도 우리가 이 정도는 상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뚫고 지나가는 접선, 변곡점. 우리가 문과라도 무조건 변곡점을 알고 있어야 된댔지. 자, 요렇게 해서 자, 3차 함수 fx의 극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아니, 존재하는 놈도 있고 존재하지 않는 놈도 있다. 그래서 얘는 틀린 거지. 그러면 답 그렇게 되는 거 맞지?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니까 답 3번이 되겠다. 답 3번. 됐지? 응. 항상 구독, 좋아요. 쌤한테는 힘이 돼.